그 상황이 제가 도로 위에서 그 상황을 겪었으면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사기 전에 막 타보고 막 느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 딜러, 딜러, 중고차 매매 스포츠카고요. 고가의 스포츠카고 소녀시대가 타기에는 뭐 충분히 탈만 하지 않나. 안녕하세요. 카클릭 김팀장입니다. 지금 앞에 차 처리할 게 하나 있어서 일 보고 이 동네 걸어가고 있어요. 이 앞에 미션집이 있는데 지난주에 판매를 했던 차량이 있어요. 판매라기보다 계약만 했죠. 차는 다 말짱한데 미션이 좀 이상해서 어, 카센터 갔다가 미션 수리집에 가봤더니 미션이 좀 안 좋다 그래서 미션을 수리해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이제 손님이랑 이 차를 갖다 놓은 차주랑 중간에 있잖아요. 그 차주분한테 그 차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태니 이거에 대해서 고쳐주겠냐 안 고쳐주겠냐, 안 고쳐준다면 딴 차를 사고 고쳐준다면 고쳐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겠다. 그리고 고쳐졌다고 하면 그 상태를 확인을 해보고 인수를 하겠다. 그런 조건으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수리가 다 됐다고 해서 이따 저녁 일곱 시에 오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전에 테스트랑 해보고 검차랑 해보려고 일곱 시에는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미션집에 왔습니다. 미션집에 왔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크루즈 저기 있네. 이거 판매할 땐 별일이 없을 줄 알고 안 찍었는데 보니까 문제가 있었네요. 이 차 미션 다 고쳐졌어요? 제가 운전 한번 해보기로 하고 왔거든요. 지난주에 오백, 육백 선에서 크루즈를 고르러 오셨는데 사백 대에 골라드렸어요. 키로수는 십이만 킬로에 내비, 후카 다 있고 색깔도 마음에 들고 모든 게 마음에 들었는데 미션이 좀 많이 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외적인 게 다 마음에 드냐 그렇다고 하셔서 그걸 고쳐줄 거면 계약을 할까요? 그랬더니 고쳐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한번 타보고요. 이따 손님이 오시면 밤이라 검차까지 한번 진행해보고 그것도 손님한테 동영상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후진을 넣었는데 괜찮네요. 지난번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너무 뭐 사백만 원대 중고차 구입 방법 이런 게 너무 뻔한 얘기만 제가 찍는 것 같아서 후기가 너무 재미없지 않을까. 요즘에 또 크루즈 팔면 크루즈만 손님이 오시고 요즘 비엠더블유, 크루즈, 아반떼 이런 것만 맨날 오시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재미없을까 봐 안 찍었어요. 근데 이런 변수는 손 고객님도 아 이거 찍을 걸 그랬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이런 일이 있다, 이럴 수 있다, 구입 전에 계약을 잘하자, 꼼꼼히 하자, 요 정도 내용으로 한번 찍어 보려고요. 어 미션 완전 말짱해졌어요. 얘 자체가 크루즈가 원래 미션이 좀 답답하기도 하고 한데 어 엄청 좋네. 미션이 튀는 현상도 사라졌고, 그때는 미션이 튀다가 뭔가 락에 걸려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안 나갔어요. 근데 그 모든 거를 이제 고쳐줬네요. 그러니까 이 차가 원래 크루즈 미션이 안 좋아서 이분이 미션을 수리를 해놓은 상태예요. 음, 오, 괜찮네.
그러니까 기계적인 건 수리를 했는데 센서가 뭔가 좀 뜨나 봐요. 그래서 그것까지 고쳐주는 조건으로 해서 지금 센서랑은 다 고쳐졌다고 하네요. 얘가 그러니까 인식을 못하는 거지, 수리를 한 내용을. 어우, 괜찮아요. 일단 제 눈으로 괜찮은 건 괜찮은 거고, 또 다시 한번 카센터 한번 가서 확인을 좀, 오일 누유나 이런 건 못 봤거든요. 상태가 이 상태만 보느라고 그 부분까지 체크를 해보고 고객님한테 인수를 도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 오시기 전에 제가 한번 떠보려고 그래요. 이 영상을 보내드릴 거예요. 하체 엄청 깨끗하네. 약간 오일이 좀 묻어 있어요. 근데 이쪽에는 없는 것 같고 대체적으로 오일팬 쪽에는 깨끗한 것 같은데, 이거는 사장님 오시면 한번 물어볼게요. 여기 이쪽에 딴 데는 깨끗하거든요. 저거 뭐 묻은 건가?
괜찮네.
어디서 새는 걸까요? 뭐가?
여기 샜네, 여기.
아,
여기서 새서 이렇게 흐른 거지.
그거 뭐예요?
오일팬, 오, 미션 오일팬.
미션 오일팬? 다른 데는 어때요? 엔진오일도 좀 묻어는 있죠?
어, 어, 이 정도야, 뭐.
미션 오일은 어때요? 저기 새도 괜찮나?
나중에 에이에스 해야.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이거 이따가 밤 되면 카센터 떠볼 데가 없어서 제가 지금 테스트 운전 다 해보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네네네네.
차도 카센터 가서 떠봤어요.
그러시면 돼요. 아, 네네네.
엔진 오일은 조금 오일 팬 쪽에 조금 묻어 있어요.
네네네네.
그런데 뭐 그 정도면 괜찮다고 하고, 와, 미션 오일 엄청 묻어 있길래 아, 이거는 성능 보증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하고 생각해봤더니 이게 미션 갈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거래요. 미션 갈면서 오일이 묻을 수밖에 없으니까.
아, 예.
아, 저는 기껏 해놓고 아, 이것도 걱정인가 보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미션을 갈았는데 오일이 안 묻을 수가 없으니까.
<laughs> 그쵸, 그쵸.
예, 지금 테스트 운전 다 해봤는데요.
네네.
엄청 괜찮아요. 그때 어떤 뭐가 증상이었는지 모를 만큼 괜찮아요. 근데 답답함은 어쩔 수 없어요.
네, 지금,
<laughs> 아무튼 그거는 지금 말짱해졌고요. 제가 알피엠도 이빠이 타봤는데 그냥 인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그 동영상 찍어서 제가 보내주고 있었어요, 사장님한테.
아, 네.
그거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찍은 거 그대로 했고, 오늘 이 내용을 또 유튜브 올리려고 제가 열심히 찍고 있었어요.
네.
지금 목소리 출연 중이세요. 제가 찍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따 일곱 시쯤 오시나요?
네네네.
이거를 저희 건물로 갖다 놓을 테니까요. 건물에서 인수하실 수 있게 준비해 놓을게요.
네.
아, 이렇게 이따가 오시기로 해가지고 오시면은 인수하는 과정만 찍으면 이번 후기는 끝날 것 같습니다. 미션 완전 좋아졌어요.
차는 어째 그때 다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운전을 먼저 해보실까요? 그때 느꼈던 증상이랑 한번.
아, 그때보다 훨씬 낫네요.
훨씬 나아요.
변속 충격도 없고.
예, 미션을 싹 완전히 하드웨어적인 거랑 소프트웨어적인 거랑 싹 다 해놓은 거랑 그 금액대에서 이 컨디션에 또 가장 고질병인 미션까지 해놨다고 하면 실컷 타도 까먹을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하시는 예산보다 또 싼 차로 제가 골라놨다
그러니까요.
네.
보니까 사백이나 오백이나 육백이나 만족도는 사실 거기서 거긴데, 그래도 이왕이면 덜 쓰고 이렇게 또 수리까지 되면 훨씬 좋겠죠.
네.
막 좀 밟아보셔도 돼요. 아니면 뭐 여기 불안하시면 도로 나가보셔도 되고, 보험 넣어놓으셨으니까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그게 못 느끼시겠죠.
네.
오르막도 한번 타보시고, 요 앞에서는 제가 했던 것처럼 그때 그냥 운전하니까 문제점 못 찾았잖아요. 풀악셀을 좀 밟아보면, 오늘도 다른 비엠더블유를 팔았는데 손님이 탔을 때 말짱하다 제가 또 풀악셀을 밟으니까 엔진 체크 브레이크 떼댕 떴어요. 그래서 막 타봐야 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 수리비 누가 다 내.
네.
이전하면 본인이 낼 수밖에 없으니까. 쇼바 괜찮죠?
네.
근데 답답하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조금.
이거는 뭐 차가
예. 예, 예, 예.
특성이라서. 차는 진짜 깨끗하다, 그치?
오르막도 한번 가다가 막 가보셔도 되고, 가다 한번 섰다 가보셔도 되고, 브레이크 잡을 때 보통 얘기해 주시던데 세울 거라고.
세울게요.
예. 그러니까 뭐 완벽히 백 점은 모르겠지만 전에 그 모르고 구입했을 거보다는
네.
네, 훨씬 좋아요.
훨씬 낫겠죠? 네.
좀 길들이고 하면 더 좋아질 거라서.
그때 계약금만 걸고, 계약금도 조금만 걸고 제가 길게 잡아놨잖아요.
음. 네.
예.
잘 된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굉장히 감사한 거죠.
우, 우회전.
저희 입장에서는 어쨌든 저렴하고 좋은 차니까 남한테 안, 안 뺏긴 거니까.
예. <laughs> 솔드 아웃을 시키되 혹시 모르니까 내 돈은 많이 안 들어가게.
네. 네.
그, 그 상황이 제가 도로 위에서 그 상황을 겪었으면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 거예요.
예. 그쵸.
네.
예. 그래서 사기 전에 막 타보고 막 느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네.
일주일 만에 또 뵀는데요.
네.
일단 오래 걸리게 해서 죄송하고요. 과정은 마음에 드셨나요?
네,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네, 엄청 마음에 들었죠.
네.
차 사기 전에 이렇게 별일 다 있어요. 그래도 사고 나서 있는 것보다 사기 전에 있는 게 더 좋다
네.
네.
네, 그렇죠.
라는 교훈을 받았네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꼼꼼하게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어, 제가 겪었으면 엄청 놀랐을 상황을 미리 캐치를 해주신 덕분에 미리 이제 깨끗하게 수리도 하고, 음, 정리된 상태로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잘 타시면 되고요. 제 실물은 어떻던가요?
실물요?
그 동영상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좋다고요?
<laughs> 실물이 낫다.
<laughs> 아, 예.
실물이 낫다.
네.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오셔도 다들 좋으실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